우리 지역 광섬유 제조기업이 국내에선 처음으로 혈관 내 혈압 측정 장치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내년쯤 수조 원대 국제 의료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래서 0.75 이하가 되면
혈관 내 혈압을 측정하는 시스템입니다. 압력 측정 센서를 단 광섬유를 혈관에 삽입해 막힌 부위를 찾아내는 기술입니다. 심혈관계 병변을 찾아내는 효능이 기존의 조영제를 이용한 진단기법에 비해 5배나 높습니다.
저희 장비 같은 경우에는 광신호를 이용하기 때문에 전기 신호 대비 한 5배 정도의 신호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은 압력 측정 센서에 있습니다. 머리카락 3개 굵기의 센서 개발을 통해 세계에서 6번째, 우리나라에선 처음으로 시스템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기술적, 환경적 평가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 큰 문제가 없으면 내년쯤 5조 원 규모의 국제 의료시장에 진출할 전망입니다.
부가가치가 높고 남들이 카피할 수 없는 이런 독특한 기술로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GOC는 지역 연구기관은 물론 지역 중견업체들이 참여하는 광의료산업 클러스터 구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지역에 특화된 광기술이 의료 분야와 융합될 경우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광 기반의 어떤 의료기술들을 광산업 전반에 녹여서 광산업의 어떤 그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한.
지역 기업들의 협력 속에 광기술과 의료기술의 융복합 산업이 미래 성장 동력으로 빠르게 자리 잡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KBC 정주영입니다.
틈이 있고 여기에 광이.